덥기 때문에 선수들이 시간이 흐를수록 계속해서 체력이 떨어집니다. 이제 전반전과 같은 압박, 수비 지역에서 압박은 많이 볼 수가 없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을 가지고 계속해서 많이 어, 가지고 드리블보다는 조금 더 쉽게 패스를 빨리빨리 놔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음. 사실 지난 라운드에서 어, 일단 앞쪽으로 찔러주는데요. 수비 걷어냅니다.
아, 잘 뺏었고요.
오, 포항의 공 뺏어냈습니다.
좋은 찬스예요.
먼 거리에서 슈팅 대신에 패스 선택했습니다.
이광혁
이광혁! 이광혁! 공 뒤쪽으로 다시 먼 거리 슈팅!
슛!
골! 포항의 선제골입니다.
강상우!
포항이 먼 거리 중거리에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지금은 아, 볼을 포항이 뺏은 이후에 마지막 패스가 이광혁 선수에게 들어갔고 이광혁 선수가 드리블을 가져서 다시 뺏겼거든요.
예. 네.
흘러나온 볼을 강상우 선수가 아, 멋진 중거리 슈팅으로 어, 대구의 골문을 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풀백으로 경기에 나섰습니다만 원래 공격수 출신이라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아, 지금은
조현우 선수가 선에 맞히기는 했습니다만
그렇죠. 조현우 선수가 방향을 알았고 손을 뻗어서 볼에 맞았지만 워낙 볼이 강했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까지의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상당히 중요한 한 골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강상우 선수가 또 슈팅 능력이 있는 선수기도 하고 지금 같은 위치에서도 멋진 득점을 했던 선수, 선수거든요.
네. 네.
아, 오늘 포항 입장에서는 득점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강상우 선수가 그 포문을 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순호 감독이 기뻐하는 모습을 실로 오랜만에 봅니다. 최근 세 경기 일 무 이 패 기록하는 동안 골이 한 골도 없었기 때문에 후반기 첫 골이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뭐 굉장히 한 골이 얼마큼 소중한가를 또 최순호 감독의 어떤 득점 이후의 모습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징야와 송승민 선수 사이에 충돌이 있었습니다. 심판 휘슬 울렸고요. 일단 구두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